안녕하세요, 체리짱입니다. 오늘은 볼타에서 골 잘 넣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슛이 디디, 제트디, 큐디 등 뭐 이런 게 있는데요. 그걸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골을 넣게 되죠. 근데 오늘 배울 거는 이게 아니고요. 정말 정말 간단하고 쉽게 골을 잘 넣는 방법입니다. 먼저 여러분들은 이 위치에 계셔야 해요. 골대랑 너무 가까이도 너무 멀리도 있으면 안 되는 페널티 박스 이 정도 부분입니다. 여기에 쭉 계셔서 우리 팀 격수가 슛을 차다가 공이 튕겨나가면 여러분들이 바로 골을 넣으시면 됩니다. 정말 간단하죠? 여기에 이렇게 있다가 우리 팀이 슛을 찬다? 어, 튕겨나갔네? 그때 바로 내가 D를 눌러서 슛을 차시면 됩니다. 조금 더 자세히 봐볼까요? 위에서 디디를 하면 내가 아래에 있고, 밑에서 디디를 하면 내가 위에서 슛을 차면 됩니다. 단 디디 슛을 찰 줄 아는 격수랑 같이 하셔야 해요. 오늘은 볼타에서 골 잘 넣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참고하여 슛 장인이 되길 바랍니다. 그럼 안녕!